가끔 그런 날이 있습니다. 딱히 무슨 일이 있었던 것도 아닌데 뭔가 이상한 느낌이 스쳐 지나가는 날. 문득 오늘 하루가 어땠지? 하고 스스로에게 묻는데 그 대답이 또렷하지 않습니다. 딱히 나쁜 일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아주 행복한 하루도 아니었고요. 그저 평범하게 하루를 살았을 뿐인데 마음 한쪽에서 묘한 찝찝함이 남습니다. 어디가 비어있는 것 같은 묘하게 허전한 감정. 그걸 우리는 이렇게 표현하곤 합니다. 공허하다. 하지만 이 공허함이라는 감정은 어디에서부터 오는 걸까요? 누군가는 말합니다. 사랑도 있고 일도 하고 있고 친구도 있는데 왜 나는 이렇게 공허하지? 아무 문제 없이 하루를 살았는데도 왜 마음이 허한 거지? 라고 말합니다. 이 공허함은 꼭 실패한 날, 힘든 일이 있는 날에만 찾아오는 감정은 아닙니다. 오히려 아무 일도 없는 평범한 날, 열심히 살았다고 생각한 어느 날 밤, 잠자리에 누워 문득 떠오르는 질문 하나. 오늘 나는 뭐하고 산 걸까? 그 질문 속에 묻혀서 마음 한가운데가 서늘해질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감정을 두고 공허하다고 부르지만 사실 이 단어는 꽤나 추상적입니다. 슬프다고 하기엔 눈물도 없고 외롭다고 하기엔 곁에 누군가가 있기도 하며 지쳤다고 하기엔 쉬지도 않았고 허무하다고 하기엔 하루가 너무 바빴던 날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감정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아주 은밀하게, 그러나 꽤나 선명하게. 나조차 설명하지 못하는 이 감정의 정체를 누구도 확실히 말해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감정을 한 번쯤은 느껴봅니다. 이름은 다르게 붙일지 몰라도 어떤 날은 이유 없이 기분이 붕 떠 있고, 다른 날은 아무리 재미있는 걸 해도 허전하고, 또 어떤 날은 누군가와 대화했지만 공감받지 못한 느낌만 남고, 그 모든 것들이 결국 하나의 말로 모입니다. 공허하다. 그러다 보니 이 단어는 요즘 더 자주 들립니다. 심리학 책에도 유튜브 영상 제목에도 사람들의 대화 속에도 자연스럽게 섞여 있습니다. 누군가는 공허해서 미치겠다 고하고 다른 누군가는 그 감정이 뭔지 잘 모르겠다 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모호함 속에도 이 말이 우리 마음을 붙잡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그건 이 공허감이라는 것이 삶의 리듬과 균형이 어긋나 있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삶이 어딘가 잘못 흘러가고 있다는 신호. 다 살아낸 하루 같은데 그 하루가 내 안에 전혀 담기지 않은 날. 살았지만 산 것 같지 않은 하루. 그 감정을 그냥 지나치면 마음은 점점 무뎌집니다. 하루가 일주일이 되고 일주일이 한 달이 되며 어느 순간 살고 있다는 느낌이 사라지게 되죠. 그리고 그때 우리는 더욱 깊은 공허함에 잠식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감정을 마주할 필요가 있습니다. 도대체 공허감이란 무엇일까? 왜 사람들은 그 감정을 피하려 애쓰고 때로는 그 감정에 무너질 만큼 취약해지는 걸까? 지금부터 그 물음의 중심으로 조금씩 들어가 보려 합니다. 하나하나의 감정을 해체하고 그 감정이 왜 생기는지, 어떻게 해야 사라지는지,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가 붙잡아야 할 삶의 태도는 무엇인지. 그 시작은 이 단순한 자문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오늘 나는 어떻게 살았나? 우리는 참 바쁘게 살아갑니다. 출근 시간은 늘 촉박하고 하루 종일 일에 치이다 보면 저녁이 훌쩍 지나 있기도 하죠. 연락해야 할 사람은 쌓여 있고 해야 할 일은 늘 부족한 시간과 다툽니다. 그렇게 분명히 열심히 살았는데 하루가 끝난 밤이면 이상하게 허전한 마음이 남습니다. 공허함이란 감정은 이처럼 바쁘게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찾아옵니다. 이건 아이러니한 감정입니다. 몸은 지쳤는데 마음은 텅 비어 있는 상태. 열심히 살았다고 생각했는데 돌아보면 아무것도 남지 않은 하루. 그때 우리는 묻습니다. 나는 오늘 뭘 한 거지? 그 질문은 단지 시간표를 점검하려는 게 아닙니다. 그건 살아있다는 실감을 확인하려는 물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말합니다. 그래도 바쁘게 살아야 덜 공허하지 않나요? 어쩌면 맞는 말일 수 있습니다. 바쁨은 일정 부분 공허함을 덮어주는 감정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건 덮는 것일 뿐 결코 없애는 것이 아닙니다. 공허감은 오히려 의미 없는 바쁨 속에서 더 자주 자랍니다. 그날의 일상에 아무런 의미도 주지 못했다면 결국 시간만 흘렀을 뿐 내 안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때 우리는 삶이 아닌 과업을 수행한 기분이 듭니다. 하루를 산 게 아니라 하루를 해결하고 나온 기분.
그러니 마음이 비어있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사람은 바쁠수록 더 쉽게 무감각해집니다. 감정을 미뤄두고 감각을 줄이고 생각을 최소화한 채 흘러가듯 하루를 살아갑니다. 이런 삶은 효율적일 수는 있어도 결코 충만하지는 않습니다. 살아있는 느낌이 덜한 삶, 그게 바로 공허함을 부르는 생활 방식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치열하게 산다는 것, 그건 단순히 시간을 꽉 채운다는 뜻이 아닙니다. 치열하다는 건 그 시간 속에서 내 감정이 살아있다는 뜻입니다. 집중했고 고민했고 의미를 찾았고 무언가에 몰입한 끝에 느끼는 고단함. 그건 피곤함이 아니라 성취와 충만의 감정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바쁨은 그렇지 않습니다. 남들이 시켜서 하는 일, 책임 때문에 떠맡은 일, 당연히 해야 한다고 믿고 있는 루틴 속의 반복. 그런 바쁨은 나를 살찌우지 못하고 오히려 내 마음을 말라가게 만듭니다. 마음이 말라가는 이유는 단 하나. 경험의 밀도가 없기 때문입니다. 같은 한 시간이라도 누군가에겐 생생한 기억으로 남지만 또 다른 누군가에겐 아무런 감정도 남지 않는 공백일 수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시간의 양이 아니라 그 시간 동안 내가 어떤 감정을 느꼈는가입니다. 몰입하지 못한 하루, 감정을 느끼지 않은 하루, 기억에 남지 않는 하루는 공허함을 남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질문을 바꿔야 합니다. 얼마나 바쁘게 살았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깊이 있게 살았느냐 로 말이죠. 단 십 분을 살아도 진심을 다한 대화가 있었고 마음을 움직이는 순간이 있었다면 그 하루는 결코 공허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열 시간을 살아도 기억나는 감정이 없다면 그 하루는 그저 흘러가 버린 시간일 뿐입니다. 공허함은 이렇듯 감정을 잃어버린 시간이 켜켜이 쌓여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정을 되살려야 합니다. 경험을 경험답게 만드는 것은 시간이 아니라 그 안의 느낌입니다. 일상의 속도는 조절할 수 없을지 몰라도 일상을 대하는 마음의 깊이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깊이 속에서 비어있는 마음을 조금씩 채워나갈 수 있습니다. 공허하다. 텅 빈 마음. 도대체 무엇이 비었다는 걸까요? 마음이란 말은 익숙하지만 실체가 있는 것도 아니고 무게도 없고 눈에 보이지도 않죠. 그런데 우리는 이상하게 느낍니다. 오늘 하루 마음이 꽉 찬 날이 있고 반대로 마음이 어딘가 비어있는 날도 있죠.
그 차이를 만드는 게 바로 치열하게 몰두한 경험입니다. 사람은 매일 많은 것을 보고 듣고 말합니다. 직장에서는 일하고 친구를 만나 수다도 떨고 밤엔 티비를 보고 에스엔에스를 하죠. 겉보기엔 꽤 바쁘고 다양하고 꽉 찬 하루입니다. 그런데 왜 느끼는 감정은 공허일까요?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보긴 봤지만 제대로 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듣긴 들었지만 집중해서 듣지 않았고 함께 있긴 했지만 진심을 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양으로 채워지지 않습니다. 질로 채워집니다. 단 한 사람과 나눈 깊은 대화가 열 명과의 가벼운 인사보다 훨씬 오래 남듯이요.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개념 하나를 마주하게 됩니다. 바로 공과 충입니다. 공허함의 공은 비어있다는 뜻이고 충만함의 충은 가득 차 있다는 뜻입니다. 이 둘은 마치 그릇과 같습니다. 공은 속이 빈 그릇, 충은 무언가로 꽉 찬 그릇. 그럼 질문은 이겁니다. 그 그릇을 채우는 건 무엇일까요? 밥일까요? 대화일까요? 시간일까요? 아닙니다. 그 그릇은 느낌으로만 채워지는 그릇입니다. 그 느낌은 어디서 오냐고요? 바로 내가 오감과 마음을 온전히 열고 어떤 경험 속에 진심으로 몰입했을 때만 생겨납니다. 어쩌면 우리는 매일 많은 음식을 먹지만 진짜 맛을 놓치고 있고, 많은 말을 나누지만 진짜 이야기를 놓치고 있으며, 많은 장소를 가보지만 진짜 풍경을 느끼지 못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보고 듣고 말하면서도 다른 화면을 들여다보고 다음 스케줄을 생각하고 혹은 인증만을 위한 순간을 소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몸은 그곳에 있어도 마음은 다른 데에 가 있죠. 그렇게 경험은 했지만 느끼지 못한 하루가 쌓이면 마음속 그릇은 차지 않고 점점 비어갑니다. 그게 바로 공허입니다. 반대로 충만함은 어떤가요? 단 한 끼의 식사라도 정말 배고픈 상태에서 좋아하는 사람과 온전히 집중해서 음미하며 먹었을 때 그 한 끼가 하루 전체를 따뜻하게 만들어주기도 하죠. 공허와 충만의 차이는 바로 이 깊이와 집중에서 갈라집니다. 결국 우리가 하루를 살면서 얻는 감정의 차이는 경험을 얼마나 마음속에 제대로 담아냈느냐에 따라 결정됩니다. 대충 흘러간 하루는 결국 비어있음을 남기고 진심으로 몰입한 하루는 조용한 뿌듯함을 남깁니다. 이제 우리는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 나는 내 마음속 그릇에 무엇을 담았는가? 아무리 많은 활동을 했어도 그 그릇 안에 아무것도 남지 않았다면 그 하루는 충만한 삶이 아니라 지나간 시간일 뿐입니다. 그러니 이제부터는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경험을 온전히 담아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렇게 살아간 하루는 비어있지 않습니다. 공허하지 않습니다. 언젠가 돌아봤을 때 참 잘 살았다는 생각이 들게 해줍니다. 요즘 어떻게 살고 계세요? 누군가 이렇게 물으면 우리는 요즘 좀 바쁘게 살고 있어요. 그냥 일하고 친구도 만나고 이런 식으로 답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산다는 건 단순히 생존하고 있다는 의미는 아니겠죠. 우리는 밥을 먹고 숨 쉬고 움직이며 생존하고 있지만 그건 생물학적 의미의 살아있음입니다. 그러나 인간이 말하는 인생을 산다는 말은 조금 더 깊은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여행을 다녀오면 이렇게 말하죠. 이번에 진짜 제대로 살다 왔어. 그 멋진 풍경을 내 눈으로 직접 보고 공기 냄새 맡고 와인도 마시고. 이 말을 분석해보면 하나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경험을 했다는 것입니다. 인생을 산다는 건 결국 하나의 문장으로 압축됩니다. 나는 오늘 어떤 경험을 했는가? 그렇다면 경험이란 건 무엇일까요? 단순히 무엇인가를 겪었다는 것만은 아닙니다. 그것은 내 오감과 내 마음이 동시에 작동해서 무언가를 온전히 받아들였을 때 비로소 경험이 됩니다. 예를 들어 이탈리아 여행을 떠난다고 해봅시다. 피렌체에서 두오모 성당 앞에 섭니다. 하지만 눈앞의 풍경보다 인스타그램 피드를 먼저 확인하고 성당을 배경으로 셀카를 찍은 뒤 대충 감탄사 한마디 던지고 지나간다면 과연 우리는 이탈리아를 경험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물론 다녀왔다는 사실은 남겠지만 마음에 남은 진짜 경험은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인생을 산다는 건 마음으로 담아낸 경험의 총합입니다. 이제 우리는 자문해 봐야 합니다. 나는 오늘 내 마음으로 무엇을 담아냈는가? 바쁜 하루를 살았지만 그 안에 아무것도 담아오지 못했다면 그 하루는 지나간 시간일 뿐 인생에 남은 흔적은 없습니다. 우리는 흔히 시간 낭비를 걱정합니다. 그런데 진짜 무서운 건 경험 낭비입니다.
같은 장소에 있었고 같은 대화를 했어도 어떤 사람은 마음 깊이 담고 돌아오고 어떤 사람은 아무것도 남기지 못한 채 떠납니다. 그 차이를 만드는 건 오감과 마음을 얼마나 열었는가입니다. 생각해보면 드라마 한 편을 봐도 그래요. 핸드폰을 만지작거리며 본 드라마는 줄거리조차 잘 기억나지 않지만 감정 몰입해 눈물까지 흘린 드라마는 몇 년이 지나도 선명하게 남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경험은 그 순간의 집중과 몰입 정도에 따라 얼마나 마음에 새겨지는지가 결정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조금 더 깊이 내려가면 이 경험은 단지 기억이 아니라 존재의 증거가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경험한 만큼 존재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무것도 느끼지 않고 기억도 없고 남은 감정도 없다면 그 시간은 살아낸 게 아니라 흘려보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충만함을 느끼면 살았다 라고 말하고 공허함을 느끼면 살지 못했다 라는 뉘앙스를 풍깁니다. 단 하루를 살아도 그 안에 진짜 경험이 있다면 그 하루는 인생의 깊은 자취를 남깁니다. 반대로 일 년을 무의미하게 살아도 아무 흔적도 기억도 감정도 남기지 못했다면 그건 살아낸 해가 아니라 지나간 시간일 뿐입니다. 그러니 다시 물어야 합니다. 당신은 지금 인생을 살고 있습니까? 우리는 하루를 살아갑니다. 밥을 먹고 사람을 만나고 일을 하고 쉬기도 하죠. 그러나 어떤 날은 유난히 이상합니다. 하루를 분명히 보냈는데 무언가 빠져나간 듯 허전하고 도무지 마음에 남는 게 없습니다. 그럴 때 사람들은 말합니다. 뭔가 공허해. 그 감정은 단순히 우울함과는 조금 다릅니다. 눈에 띄진 않지만 마음 한켠이 비어있는 느낌. 마치 하루가 사라진 게 아닌 것 같은 불편함이죠. 이제 이 공허함의 실체를 짚어봅시다. 앞서 우리는 공허감은 마음에 채워지지 않은 상태이며 그 핵심은 경험의 결핍이라고 했습니다. 오감으로 겪고 감정으로 담아내는 그 경험이 없을 때 우리는 충만함 대신 공허를 느낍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걸음 더 들어가면 공허감이 단순한 감정이 아님을 알게 됩니다. 그건 사실 삶이 낭비되고 있다는 신호. 그리고 더 깊이 들어가면 죽음이라는 끝을 향한 마음의 반응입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는 모두 모두 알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유한하다는 걸요.
사람은 누구나 죽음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건 추상적인 철학이 아니라 태어나는 순간부터 시작된 생물학적 사실입니다. 심지어 우리의 유전자 디엔에이에는 그 유한성의 흔적이 새겨져 있다고도 말하죠. 그리고 놀랍게도 우리의 무의식은 이 죽음을 언제나 감지하고 있습니다. 하루가 끝날 때마다 오늘은 어떻게 흘러갔지? 묻는 이유도 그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공허감은 죽음을 의식하는 무의식의 방식이다. 공허한 날 우리는 느끼는 겁니다. 이 하루는 다시 돌아오지 않는데 나는 이 하루를 온전히 살지 못했구나. 그리고 그 마음은 깊은 불안과 아쉬움을 품고 다가옵니다. 그 하루를 복원할 수는 없습니다. 인생의 어떤 장면도 되돌릴 수 없기에 우리는 공허를 느낄 때마다 삶의 유한성을 본능적으로 마주하게 되는 것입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낭비한 하루도 괜찮지, 뭐. 하지만 그 하루가 쌓이면 그것이 결국 인생 전체의 질감을 바꿉니다. 삶의 밀도는 어느 날 갑자기 바뀌지 않습니다. 한 장면 한 장면, 하루하루의 경험이 모여 우리가 살아낸 삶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렇기에 공허감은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지금 너는 살고 있는가? 시간은 지나고 있다. 그런데 너는 과연 그 안에서 무엇을 느끼고 무엇을 남기고 있는가? 그 질문은 무겁지만 동시에 우리를 살게 만드는 질문입니다. 그리고 그 질문 앞에서 우리는 비로소 삶을 더 진지하게 마주하게 됩니다. 바쁘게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깊이 몰입하고 집중하고 온 마음을 담아 사는 것. 그것이 충만한 삶이고 공허함으로부터 벗어나는 유일한 길입니다.